조용한 기도로 주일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임내 찬송 구 장 드리시겠습니다. 하늘에 가득 찬 영광의 하나님, 온 땅에 충만한 존귀하신 하나님, 생명과 빛으로 지혜와 권능으로 언제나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아멘. 교독문 백이십칠 번입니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며 곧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시는도다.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로다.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미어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로다. 우리 마음이 그를 즐거워하미어 우리가 그의 성호를 의지하였기 때문이로다. 여호와여, 우리가 주께 바라는 대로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베푸소서. 아멘. 찬송 백사십칠 장 들으시겠습니다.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님 그 십자가에 달릴 오, 때로 그 일로 나는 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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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오늘의 성경 말씀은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오늘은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 말씀을 가지고 억지로 진 십자가라라고 한 말씀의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사모하기를 원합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에 수많은 사람들이 성지 순례하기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오게 되어집니다. 유대인들은 열두 살 이상 남자가 되면 국내에 있던 외국에 있던 예루살렘 성지로 와 성지 순례하는 것이 바로 이것이 유대인들의 전통 아니겠습니까? 오늘 성경에 보면 아프리카 북부에 있는 구레네라라고 한 도시에 시몬이라고 한 사람이 비록 아프리카에 살고 있지만 예루살렘 성지 순례를 위하여 예루살렘에 왔던 내용이 기록돼 있어요. 마침 예수님께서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를 지고 가실 때 구레네 사람 시몬이 예루살렘에 도착한 것 아니겠습니까? 구레네 사람 시몬은 예수님의 골고다 십자가의 길을 구경하기 위하여 골고다로 나왔다가 예수님께서 지고 가시는 그 십자가를 대신 지시는 바로 이와 같은 일을 경험하게 되어져요. 특별히 중동 지방에서는 십자가의 처형이 일반적인 모습이었어요. 악한 사람은 이 거룩한 이 땅에서 죽을 수 없다라고 여겨서 공중에서 죽이게 되어지고 새들의 밥이 되게 한 것이 이것이 십자가의 형벌 중 하나, 하나 아니겠습니까? 로마인들은 십자가의 그 형벌이 끔찍하다고 여겨서 세 가지 경우에만 십자가 형벌을 주었다고 합니다. 민족 반역자, 또한 노예였다가 도망쳤다가 붙잡힌 노예들, 그리고 또한 살인자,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형벌을 받을 죄를 짓지 않았지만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라고 이야기하고, 로마 병정들은 자신들이 지금 못을 박고 있는 예수님이 유대인들에게 지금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에 대해서 기뻐하고 있기에 그들은 아무 꺼리낌 없이 예수님을 조롱하고 있는 모습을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마가복음 십오 장 십칠 절로부터 이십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격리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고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더라. 희롱을 다 한 후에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당시 십자가 형벌을 받은 사람은 자신이 죽을 그 십자가를 자기 지-, 자신이 끌고 가는 이와 같은 일을 행하였으만 했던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도 자신이 죽을 십자가를 자신이 직접 지고 가시는데 예수께서는 전날부터 모진 고문을 당하시고 또한 채찍에 맞으시고 그리고 또한 로마 병정들에 의해서 심한 모욕과 조롱과 채찍을 받으신 것이 예수님이셨기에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를 향하여 나가는 그 여정 가운데 여러 번 쓰러지게 되시고 마침내 더 이상 십자가를 질 수 없는 환경에 이르게 되었어요. 로마 병정들은 예수님의 상황을 보시고 더 이상 십자가를 끌고 갈 수 없다라고 여겨 어떻게 했느냐로 말하면 아프리카 이 북부에 있었던 이 구레네 지역에서 성지 순례를 위하여 온 시몬이라고 한 사람에게 십자가를 대신 지게 한 것이 오늘 성경 본문의 내용 아니겠습니까? 근데 성경에 보면 시몬이라는 사람이, 시몬이라는 사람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고 골고다를 향하여 나아가는 그 여정 가운데 그가 불평하거나 그가 십자가를 지지 않기 위하여 도피했다라고 하는 구절은 나와 있지 않아요. 어떤 면에서 보면 왜 하필 나이냐라고 불평하고 그것에 대해서 거절할 만한데 구레네요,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고 한 사람은 억지로 그 십자가를 대신 지시고 골고다 언덕으로 향하고 있는 모습을 성경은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죠. 그런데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다 보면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진 사람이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구레네 사람 시몬이 억지로 십자가를 지고 간 다음 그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복음 전하는 자리에 서게 되었던 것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죠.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로부터 이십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사도행전에 보면 바나바라라고 하는 주님의 제자가 안디옥이라라고 한 지역에서 복음을 전파하여 안디옥 교회가 크게 부흥하게 되어지죠. 안디옥 교회가 부흥하게 되어지자 바나바는 바울과 그리고 또한 니르게라라고 하는 시몬을 함께 사역하는 자로 불러 모으게 되어져요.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 말씀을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안디옥 교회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르게라 하는 시몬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여기 보면 재밌는 표현이 하나 있어요. 니르게라 하는 시몬이라라고 한 사람이 등장하죠. 미국에서 흑인을 비속어로 니거라라고 하는 표현을 많이 쓰죠. 니르게라라고 하는 표현은 라틴어로 검은색이라라고 하는 어, 사람의 그 피부를 나타내는데, 아마 구레네 사람 시몬이 아프리카에서 왔기에 그의 피부색이 검은색이라 시몬을 가리켜 니르게라라고 하는 표현으로 저를 나타낸 것이 오늘 성경의 본문의 말씀 내용 아니겠습니까? 또한 구레네 사람 시몬의 그 아들이 성경에 보면 소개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우리는 흔히 사람을 소개할 때 유명한 사람이 앞에 등장하죠. 오늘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고 한 말씀이 등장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구레네 사람 시몬보다 더 유명한 사람이 누구냐 하면 그의 아들 알렉산더와 루포라라고 한 사람이 더 유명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이고 있죠. 마가복음은 언제 기록되느냐 하면 예수님께서 죽으신 다음 부활하시고 약 삼십 년의 시간이 흐른 다음 기록된 말씀이 아마 주후 육십 년 초반경에 기록된 말씀이 마가복음 말씀 아니겠습니까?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진 시몬보다 더 유명하게 누가 되었느냐로 말하면 그의 아들들이 더 유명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마가복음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고 하는 이 표현은 어, 이 초대교회 안에서 시몬보다 알렉산더와 루포가 더 유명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이야기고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진 사람보다 얼마나 더 유명하게 되었으면 그 아들의 이름이 먼저 등장하겠습니까? 또한 성경에 보면 시몬의 아내의 그 신앙도 얼마나 아름다웠는지 우리에게 잘 나타내 보이시고 있어요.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라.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에 보면 루포의 어머니가 등장하죠. 이 루포라라고 하는 이분은 누구시냐면 말씀드렸던 구레네 사람 시몬의 아들 아니겠습니까? 다시 말해서 초대교회 대사도이신 바울이 그의 어머니는 내 어머니다라고 말할 정도로, 다시 말하면 시몬의 그 아내의 정말 주님을 향한 그 믿음이 얼마나 아름다웠는가라는 것을 우리에게 잘 나타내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시몬이 억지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졌지만 그 억지로 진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시몬과 또한 그의 가정과 저의 자녀와 저의 온 삶이 얼마나 아름답게 변화되었는가라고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나타내 보이시고 있어요. 오늘 우리는 사순절 기간을 지나가고 있어요. 오늘 사순절을 맞이하여 주님 앞에 여러분 억지로 나왔다든지 내가 억지로 지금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있다 할지라도 주님께서는 억지로 진 그 십자가 위에도 주님께서는 하늘문을 여시고 저의 가정과 자녀와 저의 온 삶의 지경을 주님의 은혜로 이끄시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잘 나타내 보이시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사순절을 맞이하여 주님의 십자가를 내 마음에 품고 나아가는 가운데 주님께서 날마다 열어가시는 놀라운 기적과 은혜가 저와 여러분과 이 교회 위에 가득 넘치는 복된 역사가 있길 기도하면서 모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봉헌 찬송 들으시겠습니다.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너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예수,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파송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주여 복을 구하오니 편히 가게 하시고 사람 많아 주은혜로 이기도록 하시고 광야 같은 세상에서 항상 인도하소서. 주의 복된 말씀 듣고 구원 감사합니다. 구원받은 주의 성도 열매 맺게 하시며 하나님이 우리 함께 항상 계시옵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구레네 사람 시몬이 억지로 십자가를 졌지만 그 일로 말미암아 저의 자녀와 저의 가정과 저의 모든 삶이 주님의 은혜로 날마다 기적을 이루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 사순절 기간을 맞이하며 저희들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나아가는 가운데 주님께서 날마다 부으시는 놀라운 역사가 사당중앙교회와 믿음의 성도들과 그 가정 위에 가득 넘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